네, 갓솔저 생각의 윤용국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기억하는 것은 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믿어야 될까요? 도대체 왜 하나님에 대해서 믿어야 한다고 말을 이렇게 할까요? 여러분, 제가 밑에 좀 써보면은 창조는 누가 하셨습니까? 예, 창조는 당연히 하나님이 하셨죠. 그런데 이 세상에 실질적으로 왕노릇하는 사람은, 왕노릇하는 존재는 누굽니까? 예, 왕은 이 세상에 누가 해요? 예, 사탄이 합니다. 창조는 하나님이, 하나님 이 세상을 너무나도 아름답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근데 이 세상에서 사람들을 종노릇 시키면서 왕노릇 하는 것은 누구죠? 네, 사탄이에요. 여러분, 이런 사실들을 아는 게 믿고 또 다른 사람한테 자꾸 이렇게 알려줘야 되는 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 왕권을 회복해야 됩니까? 안 회복해야 됩니까? 당연히 회복해야 되죠. 이제 거기에 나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아들 예수가 이 땅에 오셔가지고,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 왕권을 다시 누구한테 돌려드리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자꾸 이렇게, 예? 세상 나라, 세상 나라, 사탄 나라, 사탄 나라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헷갈리는 거죠. 사탄이 왕노릇 하는지를 모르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그냥 하나님의 나라니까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 세상 나라, 사탄 나라 이렇게 말을 하죠. 자기 자신을 숨기고 왕노릇 하는 것이죠. 이게 사탄의 교모함이고 간계죠. 그러니까 사탄이 왕노릇 한지를 모르죠. 지금 세상의 역사, 수천 년의 역사 가운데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왕노릇하고 있죠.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다시 하나님의 왕권을 회복하신 것이죠. 여러분, 왜 우리가 우리 크리스찬의 세 가지 어떤 신분, 신자, 믿어야 됩니다. 누구를 믿어야 돼요? 예, 창조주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것이죠. 자, 우리 크리스찬들이 더 나아가야 됩니다. 성경은 뭐라 합니까? 예배자가 돼야 된다. 믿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라. 하나님을 뭐요? 믿고 또 뭐요? 예배하는 자가 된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크리스찬들이 개인적으로 삶으로서 또 삶 가운데 가정에서 예배하고 또 교회에 나와서 같이 모여서 예배하고 또 주일날 같이 이렇게 예배하고 어느 직장에서 또 같이 또 신우회가 있고 또 같이 뭔가 삶 속에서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하죠.
또 선데이 크리스천처럼 뭐 이렇게 주일만 나와서 예배하는 사람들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하나의 일종의 예배죠. 그런데 우리는 항상 예배자의 삶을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항상 이렇게 선데이 크리스천처럼 주일만 잠깐 한두 시간 예배 드리고 삶은 성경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살면 그게 됩니까? 안 되죠. 네. 하나님은 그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도 아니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은 아니죠. 예배자라고 하면 예배자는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따라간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하나님이 원하는 뜻대로 살아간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자꾸 말하는 게 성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 왜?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돼야 된다는 거예요. 심판이 뭡니까? 나중에 심판이. 그리스도의 심판, 하나님의 심판, 이 세상의 마지막의 심판, 누가 다 누구 앞에 섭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죠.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사람들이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이죠. 거룩한 걸 도대체 어떻게 구분합니까? 그래서 법이 있는 거예요, 법. 하나님의 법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을 보면은 무엇이 거룩한지 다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해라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살아야지 거룩한 삶을, 성도로서의 삶을 살 수가 이렇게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거룩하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성경에 정확하게 자세하게 다 그걸 기록해 놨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을 때는 뭐죠? 예. 사탄이 원하는 삶을 사는 거죠. 사탄이 이 땅에 계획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살기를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산다고 생각하지. 이게 인간의 어떤 어떻게 보면 정말 무지고 알지 못하는 것이죠. 왜? 눈에 보이는 대로만 살고 죽을 때가 되면 그냥 죽고 그렇기 때문에. 그럼 죽어서 어떻게? 죽어서 누구를 만나나? 죽어서 누구 앞에 서나? 당연히 하나님 앞에 서죠. 사탄 앞에 설 것 같습니까? 아니죠. 여러분, 그런데요, 제가 이렇게 써놓은 게 그거예요. 제가 똑같이 써놨잖아요. 신자, 신자, 예배자, 예배자, 뭐요? 성도, 성도. 여러분, 이 땅에요, 예수, 하나님을, 아니, 여기에 신자, 하나님을 믿는 신자고, 여기는 믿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믿는 신자예요. 제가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 불자를 써놨지만, 아니라는 신자 써놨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안 믿으면 분명히 다른 걸 믿고 있을걸요?
다른 종교를 믿고 있든지 아니면 자기 자신을 뭐 믿고 살든지, 아, 나는 아무것도 믿고 싶지 않아, 무신을 믿고 살든지 뭔가 믿고 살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신자죠. 예. 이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불신자죠. 분명히 하나님 입장에서 자기를 안 믿고 딴 것을 믿으니까. 그 딴 것은 100가지, 1000가지, 10,000가지일 수 있죠. 그 중에 한 가지를 믿는 거죠. 그리고 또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면 신자면 뭔가 예배 행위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만 교회 와서 예배하고 자기 자신의 삶을 통해서 예배하는 게 아니라 뭔가 예배 행위를 해요. 그게 주술이든 어떤 뭐 의식이든 뭐 종교마다 어떤 뭔가 이렇게 의식이 있지 않습니까? 그 종교만 알고 또 다른 사람들, 원주민도 의식을 합니다. 또 의식의 집행자가 있고요. 다 예배자예요, 예배자. 하나님을 위한 예배자든지 아니면 세상의 그 어떤 거, 악한 마귀가 왕노릇하게 쳐놓은 수많은 트랩에 걸려가지고 거기서 예배자. 그리고 뭐예요? 성도예요. 왜? 하나님을 안 믿어도 뭔가를 믿는 사람은 또 알아요. 아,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정결한 깨끗한 삶을 살아야 되겠고, 죄 짓지 말아야 되고, 이런 마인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세상에는 또 나름 이렇게 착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니에요. 자기 판단에, 아, 그래도 이렇게 어떤 인간의 어떤 도덕적인 어떤 기준에, 어떤 윤리적인 기준에 자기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이게 뭐가 작동하는 것입니까? 예, 양심이 작동하는 거예요. 성경에도 말씀하고 양심. 양심이 하나의 법인 거예요. 법. 그 사람에게는 법. 양심이 작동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구나. 이것은 죄구나. 그래서 이 사람도 나름, 나름 성도예요. 그런데 괜찮은 삶을 살았고 선한 삶을 이렇게 살았어요. 근데 이상하게 끝은 뭐예요? 끝은 뭘 것 같습니까? 제가 말 안 해도 알잖아요. 하나님이 아니었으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가겠죠. 그럼 여기는 하나님의 나라는 아니겠죠. 여기는 뭐 나라라기보다는 어떤 장소죠. 고통받는 장소. 영원히 영벌을 받는 장소죠. 여러분, 그래서 이제 제가 원래 이제 크리스찬의 세 가지 신분이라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믿는 자에서 멈추지 않고 예배자가 된다. 예배자에서 멈추지 않고 뭐예요? 성도가 돼야 된다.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 된다. 거룩한 삶이 그 일주일의 삶이 하루에 몇 시간의 삶이 아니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세례 딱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또 예배야 주일날만 나가서 딱 이렇게 주일 선데이 크리스찬이 아니고 뭐예요?
일주일 동안 내내 성도로서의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리고 알고 봤더니 안 믿는 사람도 이렇게 신자로 살고 예배자로 살고 성도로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알고 끝은 다르다. 완전 100% 영혼이 다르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삶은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갈 것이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의 삶은 선행을 하면서 살았다 그래도, 양심의 가책 없이 살았다 그래도 전혀 다른 곳에 가겠죠. 나는 우리가 이렇게 삶을 이렇게 살아갈 때 정말 한순간만, 이게 우리가 이제 앞에 있은 사람한테 욕 안 하잖아요. 싫어도 욕 안 하잖아요. 그 뒤에 가서 욕 엄청 하잖아요. 이게 바로 앞에서는 뭔가 친한 척 하지만 뒤에 가서는 엄청나게 깎아내리고 욕하고 이중적인 삶을 사는 것이죠. 이런 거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죠, 사람들은. 성도가 아닌 거죠. 이렇게 어떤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늘 돌아보고, 우리의 삶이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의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고, 또 그 하나님 앞에서 한평생을 산 삶에 대해서 카운팅, 그 계산을 할 거라는 거. 이것을 이렇게 기억하고 우리가 매일매일 정말 온전한 삶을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이 다 살 수 있게 되기를 이렇게 바랍니다.